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종족과 위치만으로도 게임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간단하면서도 기본인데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강의를 찍게 됐습니다. 자, 우선 저그를 기준으로 할게요. 저, 저그를 플레이한다는 기준으로 하고, 자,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이제 뭐 이게 실제로 제가 플레이한 저그 영상인데, 자, 이게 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팀에 이제 두 명이 있겠죠. 이렇게. 자, 일단 위치 먼저 봅니다. 자, 일단 일곱 시에 위치해 있는데, 세 시에 위치한 우리 팀은 프로토스고요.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우리 팀도 프로토스네요. 자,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일단 우리 팀의 종족만으로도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우리 팀이 질럿만 간다면 초반에 센터 싸움을 우리가 웬만하면 가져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저희 위치가 십자자리가 아니고 구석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안전하겠죠. 뭐 아홉 시에 위치한 상대만 조심만 한다면 초반이, 초반과 이렇게 초중반이 위험하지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팀의 이렇게 종족과 위치로도 어느 정도 알고 시작하는 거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게임을 하는 거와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준비를, 마음을 좀 뭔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와 그냥 그, 그 상황에 딱 닥쳤을 때 생각을 하는 거와는 좀 많이 달라요. 자, 이제 이제 상대의 종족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좋은 건 상대의 종족을 시작하기 전에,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종족을 알아두고 시작을 하면 조금 더 좋겠죠. 뭐 그렇지 못했다면 정찰로서 이제 알아, 알아야 하는데, 자, 이제 파란색이 우리 팀, 빨간색이, 빨간색이 상대팀입니다. 자, 상대팀 종족을 보니까 프로토스, 프로토스, 테란이네요. 자, 그러면은 상대는 정석 기준이에요. 정석을 갔을 때 질럿과 질럿과 마린 메딕을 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 팀은 질럿, 질럿 하는데 저는 히드라를 가고 있기 때문에 센터에서 우리가 밀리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초반에는 괜찮으니까 sunken을 한두 개만, 많으면 세네 개까지 짓고, 이제 마린 메딕이 튀어나올 때 그때 sunken을 좀 많이 지어야겠다 란 이렇게 벌써부터 계산이 다 됩니다. 물론 뭐 변수가 있어요. 테란이 뭐 메카닉을 할 수도 있고 더블 command를 할 수도 있고 프로토스가 더블 넥을 할 수도 있고 삼 넥서스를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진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 변수는 이제 정찰로서 알아가시면 됩니다. 뭐 우리 팀이 뭘 하는지 일단 뭐 정석 베드 타면서 시간 충분히 있잖아요. 자, 이렇게 뭐 발전하면서 자, 보세요. 자, 기본적으로 삼 게이트 하죠. 우리 팀도 삼 게이트 하네요. 거의 물량을 많이 갑니다. 예, 거의 물량을 많이 가기 때문에 자, 뭐 투 넥서스를 가도 물량을 거의 가기 때문에 대충 비슷하게 흘러간다 보시면 돼요. 자, 반대로 상대팀도 삼 게이트 그리고 사 게이트네요. 자, 그리고 메카닉이네요. 조금 얘기가 다르죠. 자, 근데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자, 대신 기본 틀을 기억한 다음에 약간씩 바꾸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우리 팀이 한 명이 더블 넥을 가거나 삼 넥을 갔다. 그러면 뭐예요? 센터 싸움 완전히 밀리겠죠. 그러면 sunken을 더 많이 지어야겠죠. 평소보다 더. 자, 그리고 뭐 상대팀이 반대로 더블 넥이나 쓰리 넥을 갔다. 아니면 뭐 포토러시를 하고 있다. 그러면 방어타워를 또 적게 지으면 되겠죠. 정찰로서 이제 보고 나서 sunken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기본적으로 파악을 해주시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약간의 변수는 그거에 따라서 맞춰가시면 돼요. 기본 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제 투성큰만 짓고 더 이상 짓지 않아요. 왜냐면 저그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 몇 hatchery 때 가스를 가고 드론을 몇 가지 뽑고 그게 아닙니다. 가장 좋은 건 방어타워를 가장 적게 지으면서 드론을 최대한 빨리 채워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의 흐름을 읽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sunken이 더 필요한지 아니면 필요 없는지 이제 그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초보, 중수, 고수 다 나뉩니다. 뭐 컨트롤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게임의 흐름을 읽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저그는 방어타워와 게임의 흐름이 직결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일반적으로 처음에 흐름을 안 뒤에 어, 안 되지. 자, 그 다음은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제 보시면 돼요. 보시면 되는데, 자, 입구의 overlord는 뭐 기본이겠죠. 이건 다 아시는 거고, 자, 게임의 흐름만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보다 보니 우리 팀 뭐 물량 계속 가지고 있고 상대팀도 물량이 많네요. 근데 상대 메카닉의 입구가 막히긴 했는데 zealot이 그래도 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사, 사성큰까지 지어주면 되겠죠. 자, 이러면서 그냥 발전하면서 보는 거야. 한 번씩 상대 병력이 보인다. 어, 절로 갔네요. 자, 근데 만약에 이 병력이 여기 와서 다 죽었어요. 꼬라박았어요. 그러면 반대로 저는 안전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이게 빠졌잖아요. 그러면 언제든지 저한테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예, 게임의 흐름을 인지하시고 플레이하시면 훨씬 더 좋은 승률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상대가 다 이렇게 꼬라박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투성큰으로만 이렇게 빠르게 히드라를 올려서 부유하게 히드라를 갈 수 있는 점. 자, 보시면은 꼭 저그에만 이게 국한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뭐 프로토스, 테란. 가끔 시청자분들이 이러세요. 비제이들이 뭐 삼 넥서스, 아니면 오 넥서스, 아니면 뭐 no spawning 뭐 삼 해처리, 오 해처리 부유하게 시작을 하는데 나도 그렇게 했는데 나는 죽어요. 그거는 단순히 운이 아닙니다. 왜냐면 그때 비제이들은 대답이 다 똑같아요. 우리는 상황을 보고 그렇게 쬐기 때문에 안전한 겁니다. 그게 이 말이에요. 종족이 뭐고 위치가 어디고 상대의 체제, 우리 팀의 체제 다 보고 나서 눈치 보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째는 거와는 차원이 달라요. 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도 털릴 때가 많지만, 자, 이런 기본 개념을 그래도 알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네, 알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해서 이제 저그 영상 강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